코인왕자입니다. 잘 올라가고 있는 코인 시장에 갑자기 찬물이 들어왔어요. 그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오늘 아침에 기사를 보니까 검찰에서 거래소, 그 코인 거래소 압수수색을 하겠다. 수색하겠다. 15곳이래요. 15군데인데 이게 이제 루나 폭락 사태 관련해 가지고 압수수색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 내역도 뭐 확보하고 뭐 이래서 실질적으로 조사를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게 이런 내용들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자, 이거는 보면은 그냥 단순한 액션으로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요 기사를 보고 아, 좀 실질적인 거다, 실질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좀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실제 현재 바탕으로 해서 좀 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보는데, 어쨌든 가상자산 거래소를 압수수색 한다는 거는 뭐 누가 봐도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사무실하고 거래소, 아니 저기 그 거주지까지 수색을 한다고 합니다. 검찰이. 예, 그래서 어쨌든 만약에 요런 형태로 인해서 앞전에 그 루나나 뭐 테라 이런 사태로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왔었는데, 연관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비트코인 시장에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이 나타날 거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갑자기 없었던 악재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악재는 발생을 했는데 시장은 조용합니다. 아직까지. 그쵸? 예, 특별하게 이슈는 없어요. 자, 대신에 이게 본격적으로 터지게 되면은 위험한 건데, 업비트도 수색을 해요. 빗썸도 우리나라 그 대형 거래소가 몇 군데 있죠. 근데 거기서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이 부분으로 봤을 때, 아, 역시 안전하지 않다. 언제까지 그 과세가 적용될 때까지는 매번 이런 사태가 왔다 갔다 하거나 요 이외에 안 좋은 소식들도 많이 들릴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짧은 매매를 이어가는 게 좋다라는 말씀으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보면은 우리 이제 회원님들하고도 단타를 좀 치려고 그랬어요. 비트코인 캐시를 정리를 했는데, 캐시 정리하고 이제 뭘 좀 살까 했는데 없어요, 살게. 그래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그 어제 이제 넘어가고 나서 어제는 이제 저녁 방송을 했는데 보니까 진짜 살 게 없어요. 다 꺾이기 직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어제 이제 확 눌려버려서 마이너스 0.5%로 와버렸고, 장중에는 1%가 넘었지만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그쵸? 이더리움도 못 가고 나머지 그 올랐던 코인들이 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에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 이제 그 하락될 가능성 코인을 어제 체크해봤죠. 녹화 방송에서. 자, 그런데 오늘자 기준에서는 뭘 또 봐야 되냐면 하락 코인들이 수시로 자, 많아질 것 같습니다. 많아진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을 이제 뭘로 해석을 해야 되냐면 그동안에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단기 상승이 좀 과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뭐 비트코인은 내가 봤을 때 별로 과하다고 생각을 안 들어요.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면서 저항 돌파해주고 또 어제 종가도 저항으로 돌파해주면서 오늘 이렇게 슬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제 너무 많이 상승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준점인 160만원이 얘는 max였어요. Max. 요 자리가 여기만 넘어가면 바닥 탈출한 자리인데 이미 15일날 바닥 탈출이 돼버렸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돌파됐어요. 그쵸? 바닥 탈출된 것도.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바닥도 보니까 이렇게 요 자리 보면은 어제 종가로 넘어갔죠. 그래서 이제 좀 차이가 나요. 근데 이상한 부분이 뭐였냐면은 이더하고 비트만 상승을 하는 그런 현상도 좀 나타났습니다. 어제 잠깐. 그쵸? 이더리움 뭐 3% 올라오고 막 비트코인도 1% 넘게 올라가는데 나머지 코인들은 다 빠져. 자, 그런 상태가 또 약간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다 하락이 돼서 끝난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기하려는 그 하락 코인들이 수시로 많아질 거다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코인들이 이제 못 간다라고 단정짓기보다는 단기 상승이 과했기 때문에 다른 애들도 그냥 쉬어간다가 맞을 것 같아요. 예, 보면은 그쵸? 도지코인도 최근 단기폭이 64원 찍고 나서 거의 100원을 넘어갔다 왔죠. 그쵸? 그래서 거의 한 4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얘도 어느 정도 좀 올랐다고 보여지고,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고, 샌드박스도 잘 갔다 왔죠. 그쵸? 이더리움 클래식도 굉장히 잘 갔고, 근데 이제 위에서 갈림길이 생길 겁니다. 버텨주는 애와 다 밀려버리는 애가 생길 텐데, 역시나 뭐의 흐름에 맞춰져 있다? 비트코인 흐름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놓고 계속 주시하는 게 좋다. 자, 그 다음에 추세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추세. 자, 추세를 지금 상단으로 놓고 보니까 비트코인은 돌파가 됐어요. 그쵸?
7월 18일 날 돌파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우상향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이더리움도. 자, 그래서 지금 저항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전에 가장 많이 하락폭을 키워줬던 6월 13일 요 종가 자리 있죠. 2900 후반 자리를 넘어가는데 지금 거기가 보면은 저항으로 보면은 저항 돌파는 해놨어요. 저항 돌파는. 근데 추세로 보면은 추세를 지금 못 넘어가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추세도 지금 넘을 듯 말 듯, 어제 장중에는 넘었지만 결국 종가로는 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됐기 때문에 추세가 만약에 넘어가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비트코인 단기 상승폭이 3200까지 발생됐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걸 좀 팩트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상단이 돌파돼야 돼요. 여기가. 그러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좀 턱걸이가 될 수 있는데 상단 돌파가 된다면 많이 올라갈 거예요. 우리 그때 예상했던 한 제가 봤던 3500선까지 여기가 돌파돼 버리면은, 예, 그래서 지금은 가장 잘 봐야 되는 게 여기가 지금 돌파될 거냐 안 될 거냐를 따져봐야 돼요. 얘를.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이더리움도 지금 계속해서 쭉 잘 올라가고 있는데 얘도 결국에는 가격대로 좀 보자면은 전체적인 부분 자체가 이렇게 보면은 얘는 넘어가줬어요. 그죠? 그럼 얘는 넘어가줬기 때문에 200만원 찍은 것 자체가 지 올라갈 정도 선까지는 다 갔습니다. 얘는. 그죠? 전에 이제 6월 13일에 돌파를 하고 저항 돌파를 하고 아직도 추세 위에 있기 때문에 뚫려진 상태예요. 그래서 좀 가벼워요. 자, 그런데 많이 간다고 한들 220만을 넘어가기는 조금 많이 어려워 보여요. 단기성으로 봤을 때. 자, 그래서 일단은 상승폭이 너무 컸고 비트는 아직 괜찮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을 다시 한번 좀 봐야 된다. 지금 이제 메이저 코인을 완전히 버리기보다는 다시 체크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요 상태였는데 여기를 돌파해서 이더리움처럼 한 방의 상승이 더 나와주냐에 따라 가지고 비트코인이 이제 다 올랐다, 아니면은 좀 더 올라간다, 요거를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도 어제 다 현금화를 했습니다. 수익을 보고 현금화를 많이 했고, 그리고 비트하고 이더도 많이 보신 분들은 적게는 20에서 많게는 뭐 45%까지 수익을 보고 나왔죠. 자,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가져가는 것도 괜찮은데 일정 가격 부분에 있어서 만약 100부터 시작했으면 지금 한 70% 정도 올라왔어요. 가격대가 프로스로 따진다면. 그럼 나머지 이제 30%를 더 보냐 안 보냐 요 차이예요. 자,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다른 쪽으로 그때 봤던 게 도미넌스 붕괴 사태가 발생됐죠. 근데 역시나 어제자로 해가지고 반등 포지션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봐야 한 6점 후반대 움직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비트가 지금 상태에서 한 3000, 많이 빠지면 뭐 2900에서 요 3000 지금 현재 사이로 가격 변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상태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먹으면 빠지고 똑같아요. 왜? 추세가 안 넘어갔다. 시장 자체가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그죠? 하락장 때 이거 한번 반등을 어떻게 우리가 노려볼 거냐 공략을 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좀 과하게 올라간 게 있고 비트는 좀 더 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큰 상승보다는 이제 마지막 포지션이 한번 남았다라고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거기에 따라 가지고 만약에 도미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2차 지지선 붕괴가 됐거든요. 도미넌스가 2차까지 깨졌어요. 1차 깨지면서 비트코인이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했죠. 2차까지 내려왔는데 만약에 여기 2차에서 추가 붕괴가 나오면 추가 하락 시 비트코인 4천만 원까지 상승 가능성을 놓고 계산해 볼 수가 있어요. 상승 가능성. 왜냐면은 저기 이제 2차 지지선 붕괴했는데 추가로 붕괴가 된다면은 또 저항, 다시 한번 저항 자리가 지지선 자리가 깨져버리게 돼요. 박스 자리가. 그러면은 이번에 그 비트코인이 600만 원 올라와 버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디 가요? 이제 추세까지. 많이 가면 4천까지는 좀 오반데 3천 한 후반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가면 요 정도. 자, 그래서 지금 위치는 굉장히 나쁜 편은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다른 쪽의 애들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깨져가지고. 근데 이렇게 뿅 올라왔어요. 살짝. 그래서 비트코인이 밑에서 이제 올라왔는데 약간 주춤한 거예요. 밑으로. 그죠? 그래서 요 상황이 현재 어떻게 변동되는지, 그 다음에 이번에 루나 사태로 인해서 코인 시장에 과연 영향을 줄지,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추가 지진이나 붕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추세에 따라서 전체적인 차트 상황으로 봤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은 더 남아있다라는 거를 아직까지는 두고 포괄적으로 계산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죠? 주의해야 될 거는 항상 있습니다. 고점에서 사지 않고 잘 가는 거 사지만 않아도 손실 볼 가능성이 50%는 다운이 돼요. 10번 중에 5번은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만 하지 않으면 괜찮고, 지금도 일시적인 반등 시장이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보니까 이번 주 이거 주봉으로 봤을 때 이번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죠? 이번 주 돌아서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10% 넘게 올랐죠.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거의 30%, 2주 만에 30%, 3주까지 치면 거의 40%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다음 주는 조금 쉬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어떤 흐름이 좀 이어진다면, 어느 정도 나와준다면은 우리 그때 계산했던 거 있었죠. 뭐에 있었죠? 또 이거 말고, 자, 추가 상승이 된다면 뭐가 나와요? 이제 다음 주 금리 발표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예상 시나리오가 뭐였죠? 시장을 끌어올려 놓고 이거 발표하면 그때는 뭐가 된다? 그냥 하락을 시키거나 조정으로 갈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지금 그 시나리오대로 거의 가고 있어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가격대를 끌어올렸다는 거. 그쵸? 비트나 이더나 지금 가격폭을 상당히 단기간에 끌어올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음 주 발표로 인해서 좀 신경 쓰거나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장중에 좀 밀리는 거를 좀 생각해 보자. 그래서 이번 주까지 나는 시장이 괜찮다고 보는데 다음 주 돼서는 좀 약해질 수 있어요. 대신에 조건이 뭐에 달려 있다? 비트코인이 현재 자리에서 추세를 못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기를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에 따라서 나머지 30%를 더 먹을지 아니면은 그냥 현금 처리하고 팔지를 결정할 수 있는 다시 한번의 기회가 온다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